안녕하세요. 도시열반의 슈퍼해머입니다. 오늘 영상 녹화를 제가 이제 2023년도 12월 31일 날 지금 오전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3년도 이제 마지막 날이 되겠죠. 한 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이런 말 있죠. 뭐 20대는 20km로, 뭐 30대는 30km로 이렇게 간다는 말이 있는데, 제가 이제 뭐 40대 중후반이다 보니까 나이가 20대보다는 정말 2배, 3배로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제가 이제 도시열반이라는 채널을 운영한 지도 이제 벌써 뭐 1년 하고도 몇 개월 더 지난 것 같고, 정말 세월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2024년도는 갑진해라고 합니다. 갑진년은 60간지의 41번째고, 갑목과 이제 12지지의 진이, 용진이 만나서 갑진년이라고 합니다. 이 갑은 이제 갑목이라고 해서 청록색을 뜻합니다. 뭐 초록색, 뭐 비슷한 색이겠죠. 그리고 이제 진은 12지지의 용을 뜻합니다. 그래서 갑목과 진이 만나서 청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용의 해가 되겠죠. 2024년도에는 뭐 원하는 바 어떤 꿈이나 목표를 이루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제가 이제 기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특별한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이 깨달음이 무엇인지 깨달음에 대해서 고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이 깨닫는다, 이 깨달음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죠. 특히 영성 공부를 할 적에 깨닫는다라는 의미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깨닫는다라는 것이 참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뭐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도 소소하게 나의 삶 안에서도 많은 깨달음을 이제 얻으면서 살고 있죠. 그런데 이제 종교적으로 특히 불교에서 말하는 이 깨닫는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소소하게 깨닫는다 하고는 조금 이제 개념이 이제 좀 다른 거죠. 저도 이 깨달음이 무엇인지, 깨닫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지 정말 긴 시간 동안 오래 이제 고민을 했었습니다. 저도 이제 어릴 적부터 정말 궁금했던 것이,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나라는 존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 그리고 왜 사람들은 서로 이렇게 다르게 태어나서 이런 세상에 이렇게 돌아가는 걸까? 저 사람은 왜 저기서 저렇게 살고 나는 왜 여기서 이렇게 사는 거지? 왜 사람은 공평하지 못하게 태어나는 걸까?
어떤 자연의 이치, 즉 섭리가 있는 걸까? 이런 것들이 저는 항상 이제 궁금해서 그 궁금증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이제 진리를 뭐 공부하고 어떤 구도자의 길을 이제 여태껏 살아왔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던진, 저 스스로한테 던진 질문 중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가장 핵심적 코어의 이제 질문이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연결해서 자, 깨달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깨닫는다라는 궁극적인 깨달음은 무엇이냐면, 궁극적인 깨달음은 온전한 나, 그러니까 진짜 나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를 어떤 깨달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교리적으로 어떤 책에 나오는 내용으로 좀 설명을 들어보면, 나라는 존재 참나죠. 이제 브라만에서 아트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참나를 각성한 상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깨닫는다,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살아간다 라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왔는지, 진정한 나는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깨닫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고, 참나를 찾기 위해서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어떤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살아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아트만이라는 말은 고대 이제 인도 사회 경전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브라흐만과 아트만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우리가 보고 듣는 이 세계는 가짜 세계고 진짜 세계가 따로 있는데 그 진짜 세계를 브라흐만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브라흐만은 산스크리트어로 넓게 퍼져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인간의 사고를, 그러니까 육신에 들어와 있는 이 영혼이죠. 이 갇혀있는 육신 때문에 갇혀있는 이 사고를 초월해서 우주에 편재되어 있는 우주의 전체적 기운을, 진짜 기운을 이제 지칭하는 용어로도 씁니다. 브라흐만은. 그리고 과거 이제 고대 인도 사회 카스트 제도가 있었는데, 이 카스트 제도에서 가장 높은 계급인 브라흐만의 계급을 이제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브라만교라는 종교를 이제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브라만, 뭐 브라흐만이라는 말은 뭐 종교를 지칭하기도 하고 어떤 계급을 지칭하기도 하고 절대적 우주의 신적인 존재를 지칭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트만은 이런 브라흐만이죠. 진짜 세계를 볼 수 있는 눈, 즉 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실질적인 아트만, 그러니까 나를, 온전한 나를 각성하게 되면, 아트만을 각성하게 되면 진짜 세계인 브라흐만과 마주할 수 있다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힌두교에서는 참나를 각성해서 브라흐만과 마주하게 되면 이 브라흐만이 곧 나가 된다, 포함된다라는 의미로 범아일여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범아일여는 쉽게 얘기해서 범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브라흐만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범아일여라는 것은 범이 곧 나다, 뭐 쉽게 얘기해서 이런 뜻인데, 우주의 본질적 존재인 우주의 근본적인 원리인 이 브라흐만이 불변하는 영원한 존재인 참나와 이 하나라는 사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불교라는 종교는 범신론이라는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 스스로 참나를 각성해서 브라흐만이라는 존재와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어쨌든 말은 다른데 그 사상의 의미는 동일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유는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찾아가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궁극적인 나, 그러니까 아트만, 참나를 각성하게 되면 이 우주의 절대적 어떤 진리인 브라흐만과 마주하게 된다. 그래서 깨달음은 참나인 나를 각성하는 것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상태를 깨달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무여열반, 뭐 유여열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참나를 각성했는데 육신을 갖고 있는 상태를 유여열반이라고 하고, 그 상태에서 육신을 벗어나서 참나를 온전히 각성한 상태를 무여열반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마저도 없는 정말 온전한 참나 그 자체 상태를 이제 뜻하는 거겠죠. 어쨌든 이제 종교 교리를 이제 이런 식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이제 이런 식의 결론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이제 저는 목적지를 찾았다라는 거죠. 제가 그 목적지에 아직 도달한 상태는 아닌데, 아, 내가 어디에 도달해야 되는지 목적지가 뭔지 정도는 이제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열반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뭐 참나가 어떤 건지를 설명드린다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경험과 어떤 성찰과 여러 가지 통찰을 통해서, 아, 우리 중생, 우리 인간은 참나를 각성하기 위해서 태어나는 거구나. 이것을 불교에서는 불성, 그러니까 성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기독교에서는 신성과 마주하기 위해서, 뭐 천국에 가기 위해서 살아간다. 뭐 같은 뜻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저는 제가 왜 태어나서 살아가야 되는지, 제가 최대치로 노력을 했을 때 어디에 도달해야 되는지에 대한 목적지를 이제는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결해서 그러면은 이제 참나, 진짜 나를 이제 각성을 해야 되는데, 이 진짜 나를 각성하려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이 이제 경들에 보면 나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줄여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인도의 경전들을 읽어보면 정말 수많은 경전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뭐 불교라는 종교를 가지게 되면 정말 불교라는 그 종교 안에서만 협소하게 지식을 흡수할 수 있는데, 불교 외에도 정말 많은 어떤 경들이 이제 존재를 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여러 가지 경들을 이제 공부를 하고 읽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가바드 기타라는 경입니다. 이 경은 산스크리트어로 바가바드 기타라는 뜻은 거룩한 신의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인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제 간디죠. 마하트마 간디가 인생 지침서로 가장 가까이 두고 읽었던 경전이 바로 바가바드 기타라는 경전입니다. 이 경을 읽어보면 이 경의 내용이 실질적으로 이제 붓다의 가르침도 이 경에 이미 포함이 돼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떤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우리 인간은 이 육신에 의해서 감각기관을 통해서 마음작용을 일으키고 이걸로 인해서 어떤 욕망을 추구하고 집착을 일으킨다는 이런 내용들이 이 바가바드 기타라는 경전에 이미 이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치로 따져보면 부처님께서 이제 모든 어떤 진리를 혼자서 깨닫거나 흡수를 한 게 아니라 그 당시 때 일어났던 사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경들을 공부를 하고 배워서 이것들을 재조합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처님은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뭐 이것은 힌두교다, 뭐 이것은 브라만교다, 이런 이치로 따지는 것은 제가 봤을 땐 별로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 바가바드 기타는 말씀드렸다시피 뜻이 거룩한 자의 노래, 어떤 신의 노래라는 뜻인데 신과 사람이 대화하는 것을 정리해 놓은 경입니다. 어쨌든 그 경 중에서 일부분을 제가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트만을 깨닫기 위해서는 무언가 얻고자 하는 마음이나 얻은 것을 쌓고자 하는 욕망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의무를 다하며 살되 행위의 결과에 대한 집착은 버려야 한다. 다시 말하면 성공과 실패를 동등하게 여기며 이기적인 욕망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신의 의무를 충실히 행해야 한다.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 행위를 완전히 포기하기란 불가능한 것이다. 진정한 포기는 행위의 결과에 대한 집착을 포기하는 것이다. 흔들리지 마라. 베풀어라. 절제하라. 신을 섬겨라. 경전을 탐구하라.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추구하라. 분노하거나 해치지 마라. 모든 존재를 자비로움으로 대하라. 욕심 부리지 말고 선을 행하라. 강인한 정신력과 인내심과 순결함을 키워라. 원한을 품지 마라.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하라.
순수한 지성의 분별력을 가진 사람, 감각과 욕망을 다스리는 사람, 탐욕과 미움의 감정에서 벗어난 사람, 고요한 곳에서 명상적인 삶을 사는 사람, 몸과 마음과 말을 제어하는 사람, 나라는 의식, 오만함, 분노, 소유욕, 이기심을 버리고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은 브라흐만과 하나가 된 이들이다. 자, 이 바가바드 기타의 내용은 신과 인간이 대화를 나누는 이제 대화 내용들을 정리한 건데, 그 당시 때는 전쟁을 많이 했죠. 서로가 죽고 죽이는 관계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 대화 내용 시작이 그렇게 됩니다. 우리 형제들과 전쟁을 해서 서로 죽이고 죽임을 당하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나는 이것을 하지 못하겠다. 이것은 너무 비도덕적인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이제 신에게 던지죠. 그래서 신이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쟁에 뛰어들어서 그 전쟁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리를 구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처음에 제가 이 글을 읽었을 때는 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전쟁은 살생을 하는 거고 사람을 죽이는 행위인데 어떻게 신이 인간에게 전쟁에 최선을 다하라 라는 말이 나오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관련된 경전을 읽고 책을 읽다 보니까 이 전쟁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삶을 비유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간의 삶이 전쟁터 같은 거죠. 우리 속세가 사실 따지고 보면 전쟁터 같은 거죠. 뭐 더 갖기 위해서, 뭔가를 더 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태어날 적에 나의 선택권 없이 이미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국가에서, 어떤 지역에서, 어떤 부모님 밑에서, 어떤 가정 환경에서, 어떤 생김새로, 어떤 성격으로 이렇게 내가 선택권이 없는 환경이 이미 다 주어져서 태어나고, 이 환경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어떤 고난을 겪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고통을 겪으면서 또 늙고 병들어 죽는 고통까지 이제 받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전쟁이랑 비슷한 거죠. 그래서 선택을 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한 질문을 이제 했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참나를 각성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선택권이 없는 주어진 이 환경은 우주의 법칙이죠. 카르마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르마에 의해서 형성된 나의 환경에 겸손하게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이 환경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치의 노력이 된다라는 거죠. 카르마, 즉 상속된 환경, 나의 인과 연에 의해서 인연 과부로 일어나는 환경을 내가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깨달음을 구하는 것은 일단 나의 환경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지, 이 환경을 내려놓고 어디 저 산속에 가서 기도해서 깨달음을 얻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항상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나의 깨달음은 나의 환경 안에 있고 이 환경에서 일어나는 인연과 마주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연결해서 두 번째는 이렇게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게 되면 우리는 이제 업을 짓게 되죠. 업을 짓게 되는데 속세는 물질을 추구하기 때문에 욕망과 집착을 일으키면서 업을 짓게 되는데, 업을 짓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을 다하는 것인가 하면, 카르마에 의해서 일어난 이 환경을 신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인간으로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집착을 하지 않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말이 쉽지 쉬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우리 인간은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바라거나 대가가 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정도만 알아도 많이 깨달음을 얻은 거죠. 인간은 겸손해져야 그 마음을 일으킨다는 말이죠. 인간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할 적에는 나의 자유의지로 개척을 할 수 있고 내가 나의 자유의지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래서 나의 삶에 최선을 다하되 돌아오는 결과에 집착을 일으키지 않는 것이 업을 짓지 않는 나의 임무를 다하는 어떤 절대적 신의 존재에 내가 합당한 행동을 하는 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불교에서 삼법인 세 가지 진리인데, 진리 중에 한 가지가 제행무상입니다. 제행무상은 매 순간 모든 것들이 변해버리고 변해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변화무상하기 때문에 고정된 실체는 없다라는 거죠. 이것이 진리라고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설법을 하셨는데, 이 속세라는 것은 참나인 우리 영혼이, 나의 영혼이 이 육신에 들어오면서 이 육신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감각기관과 마음, 의식 작용에 의해서 욕망과 집착을 추구하는 환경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참나라는 존재는 뭐 죽는 것도 없고 태어나는 것도 없고 들어온 것도 없고 깨끗한 것도 없고 누가 누구를 죽이거나 누구한테 내가 죽임을 당하는 이 구조가 없는데, 우리 인간이 육신에 들어오면서 욕망과 집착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속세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 세상이 실제적인 세상이 아니라 가짜 세상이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행무상이다. 매 순간 변해가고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이 가짜 세계임을 인식을 하고 진짜 세계인 참나를 찾는 것에 게을리하지 마라 라는 것을 우리는 매 순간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죽고 태어나고 뭐 뜨겁고 차갑고 하는 이 양면 세계에서 벗어나려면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매 순간 이제 일으키고, 그리고 이 눈에 보이는 이 세계가 실제 세계가 아니다. 진짜 세계는 나의 참나를 일으키는 세계가 진짜 세계다라는 것을 매 순간 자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노력을 하겠죠. 하면서 동시에 세 번째는 선지식의 글들을 읽고, 이제 경이죠. 뭐 어떤 성경, 그리고 뭐 불경, 이런 진리를 매 순간 따르고 공부를 하면서 마음작용을 계속해서 일으켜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을 읽으면서 동시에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욕망과 집착을 내려놔야 되니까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명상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호흡 훈련을 한다든지 집착과 욕망을 털어내고 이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기 위해서 나의 참나의 평정심을 유지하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계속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이제 말씀드렸죠. 네 번째는 선지식과 지식의 진리를 계속적으로 흡수하고 진리를 구하고 있는 어떤 스승이라든지 가르침을 물어봐서 계속적으로 흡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 인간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노력하면서 나의 참나를 각성하기 위해서 살아가지만, 참나를 각성을 뭐 순간적으로 찰나에 한다 하더라도 우리 영혼이 이 육신에 갇혀 있고, 이 육신은 마음작용을 일으키고 색수상 행식의 단계를 거쳐서 지속적으로 욕망과 집착을 추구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나를 순간적으로 각성을 해서 어떤 순간적으로 평온한 감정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이게 육신 때문에 이것이 지속이 안 된다라는 거죠. 다시 이 속세라는 삶은 다시 사회에 나가고 사회생활 해야 되고 사람을 대하면서 다시 참나를 잃어버리는 과정을 반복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육신에 있기 때문에 우리 참나가 한계에 갇혀있다, 감옥에 갇혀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매 순간 죽기 직전까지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을 불교에서 정진바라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라는 참나는 더럽혀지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고 상처를 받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나의 육신으로 의해서 상처를 받고 뭐 욕을 들어먹고 화가 나고 욕망이 일어난 이 구조를 매 순간 싸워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나의 참나에 가까워진다라는 이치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5가지로 제가 조금 줄여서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 뭐 이 5가지 풀면 또 내용이 길어지겠죠. 어쨌든 이번 시간은 좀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항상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죠. 나의 깨달음은 나의 환경 안에서 일어나는 거지 저 어디 딴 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나의 카르마, 우주의 법칙으로 일어난 이 환경을 온전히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이 환경을 열심히 살아가면서 동시에 플러스 알파로 진리를 구하기 위해서 매 순간 정진해야 된다. 그래서 이 참나라는 것은 이제 브라만이죠. 우주의 절대적 존재를 마주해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를 내려놓는다라는 의미는 이제 기독교로 풀면 신의 뜻을 따르고 신께 나의 삶을 내맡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뜻이 뭐 기독교적으로 풀면 또 얘기가 길어지겠지만, 뭐 불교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기독교 얘기하냐 또 이런 분이 계시겠지만, 모든 종교는 어쨌든 지향하는 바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떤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결과에 집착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절대적 기운인 브라만의 존재를 받아들여서 그 뜻에 나를 내맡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에서 내려놓는다라는 의미는 절대적 기운의 신적 존재를 내가 받아들이고 그게 내가 내맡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반대로 보면 내가 개척을 하고 내가 자유의지로 내 마음대로 뭔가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죠. 우리는 숙명이 있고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한계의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왜냐? 육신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나는 자유자재하고 불생불멸인데 이 육신 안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참나를 각성해서 브라만과 마주하게 되면 이 참나 그 자체로서 온전해지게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부처님이 가르침을 주셨던 어떤 열반에 들게 되고 윤회를 하지 않는다. 윤회 굴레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앞, 뒤, 좌우, 위, 아래, 사방팔방 모든 곳에 집착을 내려놔야 된다라는 가르침을 그래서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약드린 5가지를 우리는 매 순간 병행하면서 나의 참나를 각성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불자는 왜 태어납니까? 왜 살아갑니까? 라는 질문을 받으면 뭐 돈 잘 벌기 위해서요, 뭐 좋은 차 타기 위해서요, 뭐 성공하기 위해서요, 이게 아니라 나는 성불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뭐 기독교인이시라면 신성을 마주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같은 뜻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 우리 중생은 진짜 세계인 참나의 나를 각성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겸손하게 믿음을 가지고 충실하게 매 순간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 어떤 깨달음은 제가 이제 2023년도를 마무리하고 2024년도라는 새로운 해를 이제 마주하는 이 중간 시점에서 준비하는 시점에서 제가 이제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돌아오는 2024년도에는 보다 더 참나를 각성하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고, 내가 왜 태어났는지, 뭐 때문에 살아가야 되는지, 왜 나는 왜 이런 고통을 받는 환경에 놓여 있는지를 조금 더 스스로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여러 가지 댓글과 공감을 달아주시고 채찍질 해주신 분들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내년 한 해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원하는 바 뜻을 다 이루시길 기원하는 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우리 불자님들 그리고 모든 분들 평온하시기 바랍니다.